돼지고기, 돼지고기 효능, 돼지고기 생태와 특징, 돼지고기 먹어야 하는 이유. 돼지고기는 전 세계적으로 널리 소비되는 인기 있는 육류 중 하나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영양가가 높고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제 돼지고기의 효능 및 영양소, 맛있게 먹는 법, 생태와 특징, 먹어야 하는 이유 및 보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돼지고기 효능 및 영양소 10가지. 고단백질, 근육 건강 유지 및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B1 티아민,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신경계 건강을 지원합니다. 셀레늄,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 손상 방지와 면역 체계 강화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B6 단백질 및 탄수화물 대사에 중요하며 뇌 건강을 지원합니다. 니아신, 피부 건강, 신경 기능, 소화 시스템을 개선합니다. 비타민 B12 적혈구 형성과 신경계 기능을 지원합니다. 철분, 혈액의 헤모글로빈 형성에 필요하며 산소 운반에 중요합니다. 아연, 면역 체계 강화, 상처 치유 촉진 및 미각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포화 지방산 및 불포화 지방산, 심장 건강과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 일부 부위에 함유되어 있어 염증 감소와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돼지고기 맛있게 먹는 법 5가지. 돼지고기 바비큐 마리네이드로 양념한 돼지고기를 그릴에서 구워 먹습니다. 삼겹살 구이, 두툼한 삼겹살을 숯불이나 팬 위에서 구워 상추에 싸 먹습니다. 돼지고기 김치찌개, 돼지고기를 김치와 함께 끓여 매콤하고 시원한 찌개를 만듭니다. 돼지고기 불고기, 얇게 썬 돼지고기를 간장 기반 양념에 재워 빠르게 볶습니다. 돼지고기 수육, 돼지고기를 푹 삶아 부드럽게 만든 후 초고추장이나 겨자 소스와 함께 먹습니다. 돼지고기 생태와 특징. 돼지고기는 돼지에서 얻은 육류로 지방 함량과 종류에 따라 다양한 맛과 영양을 제공합니다. 돼지는 전 세계적으로 사육되며 육류 소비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돼지고기는 부위에 따라 맛과 질감이 다르며 다양한 요리 방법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 먹어야 하는 이유. 균형 잡힌 영양 섭취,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균형 잡힌 식단에 기여합니다. 에너지 공급, 고단백질과 비군 비타민이 에너지 대사를 지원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근육 유지 및 성장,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 건강 유지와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면역 체계 강화, 셀레늄과 아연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돼지고기 보관 방법. 냉장 보관, 신선한 돼지고기는 냉장고에서 짧은 기간 수일 내 보관하세요. 냉동 보관, 장기 보관이 필요한 경우 돼지고기를 밀봉하여 냉동고에 보관합니다. 사용 전에는 냉장고에서 천천히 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생적인 처리, 돼지고기를 다룰 때는 식품 안전을 위해 다른 식재료와 분리하고 조리 도구와 작업대를 깨끗이 유지해야 합니다. 돼지고기는 그 다양한 조리 방법과 영양소로 많은 사람들의 식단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절한 분량과 건강한 조리 방법으로 섭취한다면 돼지고기는 건강한 식단에 좋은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